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오늘 타로 운세로 찾아왔어요. 오늘 해볼 주제는요, 음, 당신의 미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런 느낌으로요. 어, 당신의 미래 이야기. 그게 단기간일 수도 있고 장기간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사를 가야 된다, 이직을 해야 된다, 이 타로 그림에 따라서 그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내가 아주 큰 돈을 번다, 아주 말년이 행복하다, 뭐 이런 것들 그림이 나오면 장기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뭔가 이거를 점을 친다 막 이런 느낌보다는 여러분들과 한번 여러분들의 인생, 미래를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걸로 한번 해봐요. 음. 자, 그러면 기린, 그리고 카멜레온, 그리고 앵무새, 그리고 공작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제가 천천히 다섯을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기린을 선택한 분부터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아요. 네, 우리 기린을 골라주신 분들, 음, 당신의 미래 이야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래에 어떤 일들이 나타날까요? 자, Eight of Swords 카드네요. 어떤 사람들 같은, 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죠. 여러분들은 결코 외롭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족이나 직장이나 단체에서 외롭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는요, 이렇게 같이 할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절대 외롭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부족한 부분을 메워줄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나와 비슷한 사람들. 자, 사주에 여러분들이 뭐 비견 겁재가 없는데 사주에서 이제 비겁이 나타난다 이런 거죠. 비겁이 나타나면 여러분들은 재물운이 당연히 늘어나죠. 예. 왜냐면 내가 신강해진다 이런 거예요. 사주랑 같이 풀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적용시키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의 미래에는 Page of Coins 카드네요. 자, 어떤 것을 새로 시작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사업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 이제는 그 퇴직을 하려고 한다. 음, 정년 퇴직이던 이직이던 어, 퇴직이던 그러면은 내가 가진 돈으로 사업을 시작할까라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것으로도 나타나는데, 과연 이런 이 돈의 크기에서 크게 될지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주에서 신약한 분들은 굉장히 더 적용력이 높다. 돈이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Six of Cups 카드네요. 음. 이것은 어, 과거를 회상한다. 과거의 이 경험을 미래에다가 음, 그것을 적극 반영해서 투영한다. 이런 것입니다. 자, 내가 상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은요, 단기적으로도 볼 수 있고 장기적으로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미래에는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그리고 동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새롭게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내가 무언가 누구에게 상을 받을 수 있겠다. 무언가 받을 수 있다. 이런 거죠. 자, 그럼 디테일 카드를 봐야죠, 여러분들. 음, Knight of Wands 카드네요. 어, 바쁘다. 미래에도 바쁘다라는 거예요. 자, 뭐 여러분들 뭐 꿈이 나는 건물주여 가지고 그냥 안 바쁘게 살고 싶다라는데, 건물주들도 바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투자하는 돈을 가지고 이렇게 바쁘게 동분서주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또한 여러분들의 미래에 이렇게 귀인이 나타나는 것도 되죠. 예, 아, 이 검은 말인지 이 색깔이 흑백이어서는 티는 안 나는데 약간 이렇게 갈색 검은 말, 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그러니까 귀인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귀인이 나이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 아닌, 어, 나보다 나이가 좀 어린 사람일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 나보다 좀 어린 친구들에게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미래는요, 어, 쉽게 얘기해서 꼰대라는 소리를 듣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자, 그리고 어떤 기술 습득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자, 한 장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똑같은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는 Page of Coins. 이 카드에서는 Princess of Pentacle 같은 카드예요. 같은 카드인데 뭔가 또 다른 느낌은 뭐냐면 음량의 차이가 좀 있죠. 자, 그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돈을 어떻게든 투자를 하면은 걷어들이는 것을 잘 한다라는 겁니다. 투자의 개념을 굉장히 잘 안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에는, 과거에는 내가 혼자서 어떤 실패를 맛보았다. 음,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는 뒤로 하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준다라는 거지요.
이 역마살을 통해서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불려 나간다라는 겁니다. 음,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이 재물 운을 늘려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어, 한 장 더 보죠, 여러분들. 미래 카드. 어, Seven of Pentacle인데요. 자, 일단 재물 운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재물이라는 것 이렇게 활동하니까 사주에서 신강하던 신약하던 간에 어쨌든 간에 재물운으로 끝이 나네요. 자, 이 황소자리 분들 그리고 염소자리 분들은 더더욱 그럴 겁니다. 물론 처녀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토라는 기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다라는 겁니다. 음, 그것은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뭔가 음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 받아들임을 통해서 내가 더 젊어지고 어려지고 다시 태어난 것 같고 누군가에게 에너지를 받는 그런 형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기를 한번 볼까요? 시기 카드를 한 세 가지 정도 꺼내서 한번 어떻게 될지 볼게요. 시기라든지 어떤 동기, 그런 결과. 네. 이 사 번 국화 카드가 나타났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떤 지금 단기 투자를 했다, 취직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 개월 정도, 그리고 이사 가는 건 사 개월 정도 이렇게 나타나고요. 또, 어, 사 년 후에는 재물이 굉장히 불어나 있을 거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이저 카드들이 나타났어요. 코트 카드라 그러는데요. 대나무, 그리고 이것은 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는 지금부터이다라는 거예요. 벌써 나타났다라는 이 메이저 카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기린 골라주신 분들, 아, 이렇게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멜레온 골라주신 분들, 음, 당신의 미래 이야기 도란도란 나눠볼게요. 자, 단기간의 시점, 장기간의 시점도 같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Two of Coins 카드예요. 미래 이야기, 미래, 미래에 어떻게든 좋은 사람 만난다라는 거죠, 일단. 음, 그 사람과의 이 합이 있다. 사주에서 육합이 있는 분들은 더더욱 그렇다. 운에서 육합이 올 때, 삼합이 올 때 그렇다라는 거고요. 이 돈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 일단 기분이 좋아요. 음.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잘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가지고 부유해진다라는 이야기도 있는 거고요. 또 이렇게 내가 사업을 하고 무언가 할 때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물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동료, 친구, 형제, 자매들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헛살지 않았다라는 거, 이런 거 나타나죠. 그리고 이거는 일적인 합이 될 수도 있어요. 삼합이죠. 삼합. 일적인 합이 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도모하려 할 때, 사업을 도모한다 할 때는 내가 부족한 부분, 그리고 부족한 능력, 이런 것들을 메워줄 수 있는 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Page of Sword 카드예요. 어떤 기술 습득하는데 상당히 좋다. 배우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래에는 계속 뭔가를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고 있고 재미를 느끼고 있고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울 것이 다 끝났다. 아니면은 누구를 가르치는 직업에 있다. 아니면 내가 현업에 있는데 어, 누군가를 가르친다. 내가 요가를 한다. 요가 강사를 한다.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꼭 그 자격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그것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고 누군가를 가르치고 보람이 있다. 제자들로 인해서 잘 된다. 내 밑에 사람으로 인해서 잘 된다. 밑에 사람? 누가 있을까요? 뭐 후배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자식분들, 예, 직결되는 분들, 동생분들, 이런 분들을 통해서 잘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Heavenly Master 카드예요. 교황, 뭐 법황 이런 카드인데 결국 미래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고, 자, 여러분들 사주에서 인성이 많다. 인성 아시죠? 정인, 평인 이런 게 많은 분들은 더더욱 잘 될 것이다. 음. 내가 누군가한테 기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인성이 많은 분들은 말 그대로 인성이 좋아요. 예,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너 나한테 와서 기대. 어, 나도 그러면 좀 뭐 좀 바랄 때도 있어요. 사실 누군가한테 선물을 줄 때, 어느 집에 찾아갈 때 뭐 들고 가잖아요. 안 갖고 가면 좀 뭐, 어, 서운하고 그러잖아요. 서로서로. 그런 거 여러분들이 베풀었던 것들은 반드시 수확한다 라는 거죠. 자식분들한테 여러분들 베풀죠? 음, 막 키우진 않죠. 자, 그런 것들이 반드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나를 알아준다. 다시 나한테 절하러 온다. 어, 이런 거예요. 음, 고맙습니다 하고 선물 꾸러미 사가지고 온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인성이 좋으신 분들 같습니다. 카멜레온 분들.
자, 그럼 디테일 카드로 봐야죠, 여러분들. 당신의 미래 이야기, Princess of Pentacle입니다. 자, 기술 습득이라든지 내가 누굴 키워내서 그, 그가 잘 된다라든지 자식운이 있다라든지, 특히 자식이 사업을 하는 분들이라면 잘 된다. 여러분들과 같이 자식과 사업을 한다, 동업을 한다. 이러면 더더욱 잘 되고, 내가 물려줄 거다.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어, 돈을 줄 거다. 그냥 어, 증여세 주더라도 그래도 그 돈을 가지고 부풀려 나갈 수 있는 자식분들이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어우, 또 펜타클로 이렇게 마무리가 지어지네요. King of Pentacle 카드입니다. 자, 재물운으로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다라는 거. 자, 카멜레온을 골라주신 여러분들, 당신의 미래 이야기. 음. 일단 카멜레온을 골랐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은요, 계속 젊게 산다라는 거예요. 계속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그런 시대의 흐름에 내가 맞춰져 가는 거예요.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그 여러분들. 그래서 뭔가 계속 습득하고 누구한테 또 내가 베풀게 되면은 이렇게 재물로 확 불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기를 한번 볼게요. 물론 여기서는 단기간적인 것도 있어요. 자격증 따는 거, 혹은 내가 지금 빨리 사업을 하는데 언제쯤 될까, 이런 것들 같이 한번 봐볼게요. 자, K 국화 카드고요. 오 번 난 카드입니다. 네, 그리고 또 어, Q, 뭐 메이저 매화 카드라는 거. 자, 구직을 바라시는 분들, 기술 습득한 거 빨리 써먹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당장 벌써 그런 기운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국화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가을의 결실, 꽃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열매. 그래서 이것도 재물운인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한 이후로 바로, 아주 바로 가까운 미래의 재물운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예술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내 마음이 좀 푸근해지거나 무언가 좀 활동력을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 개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앵무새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 어, 당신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단기간 시점도 볼 수 있고 장기간 시점도 볼 수 있어요. 자, Five of Staves 카드네요. Five of Staves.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지팡이 하나씩 짚고 뭔가 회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적인 부분이 상당히 바쁜 분들이다라는 거예요, 미래. 이거는 아마 뭐 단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자, 전차 카드 한꺼번에 한번 열어볼까요? 그리고 매지션 카드. 어, 여러분들 어, 제 채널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전차 카드, 전차라는 거 돌진한다. 자, 여러분들은 이 미래에 이렇게 한가하게 지내지는 않는다. 그게 뭐냐면은 내가 돈이 있건 없건, 내 명예가 높건, 뭐 아니면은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하고 살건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계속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음, 변화한다 라는 거죠. 녹슬지 아니한다라는 걸로 나타났네요. 자, 여러분들의 그 저돌성, 여태 과거 여러분들이 뭐 스무 살이든 뭐 오십이든 육십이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 그 저돌적인 부분을 가졌던 그 시기가 있었을 거고요. 그 시기에서 막 재밌었던 것들, 보람찼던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행할 수 있어요. 잊었던 거, 소녀의 감성, 소년의 감성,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시 꺼냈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의 그 초능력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사주의 이 지장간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렇게 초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주에 합이 많은 분들 더더욱 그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주에 합이 많으면 뭔가 묶여 있다가 쾅 하는 순간에 이렇게 다시 태어난다. 음. 여러분들은 그 매지션 카드처럼 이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못 쓰고 있었거나 혹은 썼었는데 잊어버렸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우울했거나 아니면은 직업적인 좀 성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잊고 살았거나. 제가 성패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성공을 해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잘 되고 이랬을 때, 그랬을 때 이 초심을 잃는 그런 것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스무 살인데, 어, 서른 살, 아니, 내가 서른 살인데 스무 살 때의 그 어떤 그런 젊음, 열기, 이런 것들을 그리워하잖아요. 만약에 이제 오십 살인데 그 스무 살 때, 혹은 사십 살 때, 삼십 살 때 그런 것들을 다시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매지션, 우주의 사안의 원소를 가지고 있다. 다시 꺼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얘기가 조금 좀 삼천포로 가긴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은 그렇게 다시 태어나는 느낌의 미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 이렇게 회의하고 뭔가 남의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그런 성인 군자 같다라는 거죠. 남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내 이야기를 하는 그 주장이 상당히 강한 그런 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녹슬지 아니한다라고 보이네요. Seven of Wands예요. 항상 내 편이 있어도 여러분들은 항상 좀 의심을 해요. 뭐냐면 내가 너희들, 내가 너희들 그 울타리에서 그렇게 나는 계속 있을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독립해도 독립한다라는 거고요. 더 이상의 이런 조력은 필요하지 않다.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그 카드입니다. 나의 운명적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못했던 일, 사주의 이 삼합 때문에 뭔가 묶여 있었던 것들을 충으로 깨가지고 혹은 충으로 너무 깨져 있어가지고 삼합으로 뭉치게 되면 이 사람들과 싸우면서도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미래에는. 이렇게 사 대 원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재물운도 당연히 늘어날 텐데요. 또 볼게요. The Emperor 카드네요. 여러분들의 이 명예욕, 욕구가 상당히 강하신 분들입니다. 앵무새를 골라주신 분들은요. 이 욕구대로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단 시점에서 단기간에 보면 승진수죠. 아무래도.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의 그 사업의 확장이죠. 영업하시는 분들 그 영업의, 영업력의 또, 어, 상승이죠. 또 볼게요. 자, 이거는 좀 디테일 카드인데요. Three of Wands 카드입니다. 부동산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돈을 투자했던 거, 좀 꽤 오래됐던 그 투자금, 이것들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 양자리 분들이라든지 에, 사수자리, 사자자리 분들, 불의 기운이죠. 그분들이 괜찮다라는 겁니다. 음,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음, 잠시 좀 잊었어요. 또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리고요. 또 볼게요. 음, 오. 자, King of Sword 카드네요. 요것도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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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직위의 상승이라는 거죠. 자, 이거 말씀드릴 거 생각나는데 이게 뭐냐면 직위 상승이라 그랬잖아요. 그동안 그 승진이 조금 안 됐던 분들, 매매가 좀 안 됐던 분들이 이런 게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여러분들의 미래는요, 녹슬지 않는 미래이다. 직위가 상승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시점으로 봐야 될 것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시기 카드로요. 자, 매매가 언제 되고 또 이런 것들이 언제 나타날지, 어, 승진수가 자, 여러분들이 다 메이저 카드가 나타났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메이저 카드가 얼마 없어요. 다 이런 숫자 카드인데 이렇게 메이저 카드가 세 개나 나타났다라는 것은 이 영상을 보는 시점부터 여러분들은 달려간다면 여러분들의 동기부여만 좀 뿜뿜 해준다면, 넣어준다면, 누가 해준다면 여러분들은 미래는 보장되어 있다. 녹슬지 않아 있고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그 어떤 한 인간이 되어 있을 것이다. 직위가 상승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 대나무 곧은 거 이거 보세요. 멋지지 않습니까? 음, 이 매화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그 추운 겨울에서 뚫고 나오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공작새를 골라주신 분들, 어, 여러분들의 미래 이야기, 당신의 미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타로를 어, 왜 보시나요? 어, 기대감? 음, 혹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 뭐 등등 보실 텐데, 저는요, 길과 흉 다 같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미래에 다 좋은 일만 있을 수 있겠어요? 그냥 다 나쁘겠어요? 그러진 않죠. 저는 최대한 좋은 일이 있으라고 여러분들에게 기원 드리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 음, 어떻게 하면 되는지도 이 타로 카드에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봐주세요. 자, 공작새, 당신의 미래의 이야기 한번 세 장을 같이 열어볼까요? 음, 예. 일단 Strength 카드, 그리고 어, Three of Coins, 그리고 타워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의 흐름을 보면은요, 일단은 굉장히 역동적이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집중한다라는 거. 자, 보십시오. 이 Strength 카드의 이 사람, 그리고 이 호랑이, 호랑이를 타고 가고 있으니 얼마나 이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굉장한 속도로 지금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녁에다가 맞춰야 되는, 어, 이 군인인지 뭐 어떤 사람인지, 음, 그리고 또 이, 이 타워, 빌딩, 어, 탑, 이런 것을 뭔가 좀 깨고 있는 것. 자, 여러분들의 미래는요, 이렇게 뭔가 역동적이라는 거, 가만히 있지 않는다라는 걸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렇게 이동한다, 역마살을 쓴다, 그렇지 않아도 내가 머리를 자꾸 쓴다라는 것도 있어요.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경제 생활을 많이 한다라는 거, 이게 단시점으로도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이런 카드는 더더욱이 그래요. 취직을 하려고 한다라는 건 단시점이죠. 음, 이사하려고 한다 이런 건 단시점이에요. 근데 장기간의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은 뭐냐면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역동적이다라는 거고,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리고 사주 여러분들 아시죠? 상관이라는 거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상관, 견관 해가지고 이것을 관을 깬다 하니까 이거를 흉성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지가 않죠. 흉성일 수가 없습니다. 다 사주 팔자에 따라 다 달라요. 상관, 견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은, 규칙은 깨고 다시 만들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냐면 이 타워라는 거는 깨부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깨진다라는 게 아니에요. 음. 깨부순다라는 거는 일단은 긍정적인 의미로는 내가 상관 견관한다 라는 거. 내가 어떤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냥 그게 잘 되고 있어도 나는 만족하지 않는다. 다시 엎고 다시 시작하고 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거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었을 수 있겠다라는 걸로 타로로 짐작을 해보는 거고요. 자, 이 카드는 사람들에게 무언가 나의 표현을 잘 한다라는 것도 있고요. 굉장히 내가 힘차 보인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재물 운으로 이렇게 흘러갈 텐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디테일적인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죠. 오늘은 뭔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 저의 마음, 개인적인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볼게요. Eight of Sword 카드입니다. 일단 칼, 검이라는 거는 공기라는 의미예요. 공기. 그래서 사람들과 소통해야 된다. 음. 소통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거고, 유의할 점은 뭐냐면 나 혼자 너무 고민해서 무언가를 결정해서 팍 한꺼번에 나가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집중해서 심호흡해서 절대 이 시선, 시야를 확 놓치지 말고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 있죠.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은 괜찮다라는 거예요. 또 애정사에 있어서는 또 여러분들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하시고 사랑 표현 이런 것들 잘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어디 아프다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도움을 많이 얻는다라는 거죠. 요즘 뭐 인터넷 정보가 많기 때문에 음 뭐 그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지만 그래도 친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한다, 아프면은. 자, 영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집중해서 하면 잘 되겠다라는 거는 일단 단기간 시점에 나타나네요. 음.
King of Wands 카드네요. 여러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역동적인데 거기서 결과치를 보게 되면은 어떤 승진수라든지 나의 명예운, 내 일에 대한 완전한 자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 분명히 나타납니다. 또 하나 볼게요. Three of Swords 칼 카드입니다. 칼도 있고 활도 있고 또 깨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무언가를 새로 개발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좋을 거예요. 누구 가르치는 분들도요. 자, 그래서 천칭자리 분들 좀 어려운 일을 해나간다라는 거 있죠. 토성의 기운. 그러면은 사주에 편관이 있으신 분들도 잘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 편관이 있으신 분들은요, 아주 귀한 팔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도 이 소드 카드가 나타났네요. 승진수 이런 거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가르치고 또 여러분들의 자식분들, 그런 분들 괜찮다. 선생님들, 뭐 우리 레슨 강사님들 상당히 괜찮다. 내가 그로 인해서, 그들로 인해서, 그런 일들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시점과 음, 그리고 그 시기 한번 봐볼게요. 똑같은 얘기인가? 어. 음. 일단은 여러분들 승진수 이런 것들은 지금 뭐 한 달 후라든지 이야기가 좀 있을 거고요. 또 일에 관한 거, 그리고 또 나의 감성, 대인관계, 그리고 예술하는 분들의 작품 이런 것들은 육 개월 정도면 이렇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재물 운으로 흐르는 것, 직업적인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일 개월 후면 좀 보여요, 여러분들. 그리고 무언가 깨고 이사가고 집중하는 모습이잖아요. 이런 것들도 최소 육 개월, 음, 최대, 어, 최대 육 개월 정도면은 뭔가 확실한 변곡점이 보일 것이다라는 게 분명히 나타나네요. 지금부터 움직임은 서서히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공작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려요.